그 집도 가정은 또 어떡할 거냐고.
음,
그럼 또 나는 내 새끼들이랑 내 마누라는 또 어떡할 거냐고. 다 여러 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돈이 다 움켜쥐고 안 써서 그래. 불안해서 사람들이.
음.
그래서 지금은 빨리 이게 뭔가가 정리가 돼서 안정을 좀 찾아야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제가 하반기 대한민국의 국운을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해요.
힘들다.
네네.
<laughs>
근데 말이 국운이지 그냥 좀 대한민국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어떤 일이 생길지 질문 드려볼 텐데요.
네. 음, 음,
가장 처음에 이제 여름이니까 좀 장마철도 오고, 네네.
음, 음.
작년처럼 혹시 이런 뭐 비 피해나 뭐 태풍 피해 이런 거.
어지러워요. 딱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하반기 이 여름을 보내는 거 생각을 하면 어지럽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네.
어지럽고 일단 기후변화가 이제 엄청나잖아요. 지금 사람이 많이 다칠 것 같아요.
네네네.
다친다는 거 조금 잘못되실 분들도 조금 많이 있고 이쪽 특히나 이 아랫지방 뭐 전라도 뭐 이쪽 지방들 또 이쪽 부산 쪽, 울산 쪽, 이쪽 그쪽들 그리고 그러니까 두 양상인 거죠.
아, 그래요. 음, 바다랑 가까운 쪽이, 아,
전라도 쪽하고 이 아래쪽에 이런 말 하기 너무 싫은데 상이 많이 느껴져요.
음,
상이 제가 이 나라에 대해서 지금 피디님한테 질문 받아서 생각한 게 아니거든요. 그 전에도 가만히 있다가도 부뜩 생각나지고 가만히 있다가 생각나는 게 좀 많았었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올여름에 굉장히 내 주변들 조금 살피셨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조금 이제 혼자 계신 분들이나 조금 소외된 계층에 계신 분들, 노약층들 좀 이러고 바닷가 쪽도 그렇고 엄청 많은 게 느껴져요.
음, 네네. 네네. 음, 진짜요?
엄청 많은 게 느껴져서 막 어지러워. 이게 딱 생각하잖아. 이렇게 막 기를 뽑을 때도 느껴보고 기도를 할 때도 느껴보면 어지러워서 저희가 이제 이런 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느껴질 때가 뭐 제가 무당된 지 1년밖에 안 됐으니까 뭐 그전에도 무당은 아니지만 그런 기운을 느끼고 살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이상하게 많이 느껴져요.
아,
그래서 저희 전화점사 아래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오시면 제가 항상 올해는 몸을 조금 조심하라 얘기를 많이들 해드리거든요.
네네.
올해는 정말 내 주변을 다 같이 좀 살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혼자 외롭게, 그렇게 뭐 이렇게 그런 일이 없게 떠나는 일이 없게, 그래요.
네네네. 계신, 아,
아, 막 너무 슬퍼.
그렇네요. 인명피해가 좀, 그게 약간 자연재해 때문에 좀 생기는 걸까요?
많을 것 같아요. 자연재해 때문에 너무 더워서, 또 바람이 엄청 부는 게 느껴지고 막 혼란, 진짜 혼돈의 뭐 카오스라고 그러잖아.
음, 음, 아,
혼란스러워요. 혼란스러울 정도로 인명피해가 많아서, 인명피해 좀 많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요즘은 또 이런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막 사람이 사람한테 막 이런 것도 너무 많잖아요.
사건 사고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뭐가 문제일까?
이게.
이제 무당이잖아요.
네네.
무당이다 보니까 나도 빌고 우리 가족도 빌고 신도도 빌고 나라도 빌어요. 응?
음,
그러니까 이제 각계각층의 다 종교인들이 나름의 방식대로 다 나라를 빌 거라고. 지금 왜냐하면 내가 잘 살고 내 자식이 잘 살고 우리 신도네들이 잘 살려면 나라가 안정이 돼야 되는데 나라가 하나도 안정이 안 됐잖아. 너무 불안하잖아 지금.
네네네.
진짜 이렇게 아주 대혼란에 이 양극화 너무 심해져 있고 전쟁이 난다 뭐 한다. 지금 이 불안해서 사람들이 이 소비 심리가 안 나와요. 돈도 못 써야 돼.
네네네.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다 움켜쥐고 있어. 마음도 움켜쥐고 있지, 금전도 움켜쥐고 있지. 뉴스에서 나오는 얘기는 맨날 무서운 얘기들만 나오지. 또 위에 계신 분들이 지금 너무 어지럽잖아. 위에 계신 분들 지금 양극화가 완전히 된 걸로 보이거든 나는. 그래서 무당들이 빈다고. 제발 이 나라 좀 제발 안정되게 도와주세요. 뭐하게 도와주세요. 내 새끼가 살아야 되고 우리 제가 또 살아야 될 환경이고 우리 또 이 여러 가지가 그래.
네네.
그래서 근데 이 나라를 기도를 할 때마다 느끼는 게 막 어지럽고 힘들고 이래요.
음.
그래서 많이 힘들 것 같고, 일단 또 하나가 내가 이 경제적으로도 힘들면서 사람하고도 힘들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나온 대로 얘기 되나? 아, 막 나 이게 막 필터 하려니까 자꾸 버벅대.
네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미쳐가는 것 같아. 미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
음,
이게 일반인 사람들 속에 쌓여 있는 사람들 안에 미친 사람들이 막 있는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막 훅 막 안 좋은 행동을 하고 이렇게 하고 골라낼 수가 없어. 너무 멀쩡하게 번듯하게 생겼는데 어느 순간에 한순간에 진짜 뭐 순간 또라이로 변하잖아.
맞아요.
너무 무서운 거야. 그게 찾을 수가 없잖아. 근데 일반인들이 그런 거 어때? 우리들 무당 같으면 어떤 느낌이라도 있지. 일반인들 모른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신도들도 이게 오시잖아요. 오시는 분들만 어떨 때 이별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도 하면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안전 이별이야. 요새는 또. 안전 이별.
아,
안전 이별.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별을 하면 슬프고 가슴앓이하고 이런 걱정이잖아. 지금은 뭔지 알아요? 안전하게 이별하는 게 순식간에 사람이 돌변을 한다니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다 미친 것 같아 진짜.
음,
미치고 팔짝 뛸 것 같아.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또 막 차 사고들, 막 이런 사고들.
네네네.
지금 얼마 전에 또 사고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막 그런 거 볼 때마다 가슴이 막 미어질 것 같아.
네네네. 음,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그냥 한순간에 막, 아, 막 그 가족들은 어떡할 거냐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러면 좀 올해 하반기에도 이런 좀 사건 사고들이 끊이질 않겠네요.
상이 많아요. 뭐 사고가 됐든 이런 자연재해로 됐든 이상하게 상이 많이 느껴져. 전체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가 스스로 내가 뭔가 하는 그런 사람들의 기운도 느껴져서 항상 조금 이 종교인들 다 같이 빌어야 돼. 나름대로. 나는 우리 신령님한테 빌고 또 누군가 하나님한테 빌고 또 부처님한테 빌고 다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다 같이 빌어내고 내 주변을 조금 살펴야 돼요. 이제는 올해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나라가 힘들다 보니까 좀 이렇게 힘드신 분들도 많아지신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이 경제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나라의 좀 어떻게 보면 경제 경기 좀 어떻게 볼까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죠. 스스로 뭔가를 이제 생을 마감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금전이에요.
네네.
이 장사하시는 분들 지금 열에서 진짜 9 이상은 죽고 싶다 이런 소리 하실 거예요.
음,
그만큼 너무 힘든 거야. 진짜 말도 할 수 없어. 우리 신당 와갖고 나도 울고 우리 신도도 울고 뭐 점사 보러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진짜 이틀에 한 번씩 우나 봐. 너무 그렇게 힘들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음,
어? 할 수가 없다고.
네.
다 막혀 있는데 내가 죽어라 노력해도 지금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얼른 위에서 좀 정리가 돼야 돼요. 정리가 돼서 숨들은 쉬어야 될 거 아니냐고. 이 자영업자들이 지금 상업하시는 분들이 제일 불쌍하고 지금 제일 힘들어요. 그 한 가정이 지금 예를 들어서 자영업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 가정이 있잖아. 그럼 이 장사가 안 되면 월급을 또 책임져야 되잖아. 근데 월급을 못 주면 그 월급을 못 받는 그 집도 가정은 또 어떡할 거냐고. 그럼 또 나는 내 새끼들이랑 내 마누라는 또 어떡할 거냐고.
음,
다 여러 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돈이 다 움켜쥐고 안 써서 그래. 불안해서 사람들이.
음,
그래서 지금은 빨리 이게 뭔가가 정리가 돼서 안정을 좀 찾아야 돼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래도 좀 하반기까지는 좀 최대한 버티는 게 제일 최선일 것 같네요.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티고 이제 조금 우리나라에 또 그런 것도 느껴져. 안 보이는 곳곳에 쓰지 않는 돈들이 보여져요. 돈 뭉탱이가.
어,
지금 풀지 않는 돈 뭉탱이들이 보인다고. 눈먼 돈들이 좀 있어요. 여기 풀지 않는 돈들이거든.
음,
아직 풀 수 없는 뭐 단계인지 뭔지.
네네네.
그런 돈들이 좀 풀어져야 되고, 그런 돈들이 풀어져서 지금 경제가 좀 돌아가야 돼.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하반기에 좀 나라가 어떻게 돌아갈지 좀 궁금한 마음에 이렇게 질문 드려봤는데 최대한 안전하게 좀 버티는 게 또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
네. 안전하게 조금 버텨야 되고, 금전적으로는 그렇고, 이제 부동산도 지금 바닥이잖아, 완전히.
맞습니다. 네.
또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은 이럴 때도 산다 그러더라고요. 우리한테 먼 얘기인 거야, 사실은.
어, 네.
우리는 지금 우리 거 당장, 우리 보통 사람들의 집에 반은 은행 거 아닌가요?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은행 거잖아.
그렇죠.
반은 은행 거잖아.
<laughs> 다 그렇죠.
근데 사실 돈 있는 사람들은 집값이 막 떨어지니까 막 사들이기도 하고 한다고는 하더라고. 근데 우리들은 이제 해당사항이 없는 <laughs> 얘기고.
음,
그래서 지금은 그냥 잘 지키는 해운년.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국민분들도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네.
힘내야 되고, 나도 힘내야 되고, 내 주위도 조금씩은 돌아보고 조금 안타까운 일이 조금 없었으면 좋겠어요. 좀 줄어들으려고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또 이렇게 진실되게 말씀해 주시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도 너무 힘이 또 돼주실 것 같고 앞으로도 좀 잘 아무쪼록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